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이해찬 전 대표가 어제 세종시에서 열린 토크 콘서트에서 내년 총선 전망을 묻는 질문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민주당이 일당을 뺏길 것 같지는 않다. 그 이유는 지난 총선에서 수도권에서 백세 개를 먹었다. 내년 총선에서 그중에 오륙십 개만 먹어도 백사십 개, 칠십 개를 먹으면 백오십사 석이 된다. 지난 선거에서 지역구에서 백육십삼 곳을 이겼고 호남과 제주를 합쳐 삼십 개를 이겼다. 전북 남원 한 곳에서 무소속에 졌지만 이번에는 큰 변화가 없을 것 같아 삼십 개 가까이 이길 것 같다. 민주당이 단독 과반을 넘기느냐 아니면 지난 총선처럼 백팔십 석을 먹느냐가 관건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이십일 대 총선에서 민주당은 지역구 백육십삼 석에 위성정당인 더불어시민당이 열일곱 석, 그리고 열린민주당이 세 석, 총 백팔십삼 석을 확보했습니다. 지금 윤석열 정권의 지지율을 감안한다면 이해찬 대표의 주장은 설득력 있습니다. 거기에 또 하나, 오늘 조선일보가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국힘당이 내년 총선 판세를 자체 분석한 결과 서울 지역의 마흔아홉 석 가운데 국힘당이 우세한 곳은 여섯 곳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의 대구라고 불리는 강남 서초 그리고 송파뿐이었습니다. 우세 지역은 강남 갑, 을, 병, 서초, 갑, 을, 그리고 송파, 을로 나타났고, 경합 우세 지역은 강동갑, 동작을, 마포, 갑 등이 포함됐다고 복수의 관계자가 전했고, 열세와 경합 열세 지역만 삼분의 이가 넘는다는 얘기가 나왔다고 합니다. 국힘당이 경합 우세 지역이라고 불리고 있는 강동갑, 진선미 의원의 지역구이고 동작을은 이수진 의원, 그리고 마포갑은 노웅래 의원의 지역구인데 단단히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물론 어느 지역을 막론하고 만만한 지역구는 없습니다. 여튼 이 같은 분석 결과에 국힘당의 관계자는 서울 판세가 어려운 것은 사실이다. 경합 우세 지역 등을 고려할 때 지난 총선보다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정신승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국민의힘 지도부 핵심 인사들과 총선 기획단 위원들은 최근에 이 해당 보고서를 열람을 했지만 보안 등을 이유로 외부에 공개하지 않고 있었고, 이 보고서가 처음 나왔을 때부터 당내에서는 쉬쉬하며 외부 유출 가능성에 대해서 신경을 썼다고 합니다. 그러니 인요한이 중진들 험지 출마를 그렇게 주문하고 또 주문을 해도 전혀 미동하지 않았던 겁니다. 김기현이 이런 보고서 내용 다 알고 있는데 본인 무덤 팔 이유가 없었던 것이죠.
국힘당의 한 당내 인사는 서울 지역 우세 지역이 여섯 곳밖에 안 되는 결과가 나왔는데도 일부 고위 인사들이 총선이 아직 많이 남았다, 어떻게 요동칠지 모른다라며 낙관적인 전망을 하는 것을 보고 지난 총선에 악몽이 떠올랐다라고 토로했다고 하는데, 문제는 바로 윤석열이라는 거 다 알면서도 방법이 없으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누구 한 사람이라도 윤석열 탄핵해야 우리가 산다라고 나서면 분위기는 급물살을 타게 될 텐데 차마 나서지를 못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나온 갤럽 여론조사에 따르면 윤석열의 지지율이 삼십이 퍼센트, 그리고 부정평가가 오십구 퍼센트였습니다. 부산 엑스포 유치한답시고 국민세금 수천억 원 써놓고 고작 스물아홉 표라는 깡통 성적에 부산 민심 달래겠다고 대기업 회장들 대동하고 다니면서 떡볶이 먹방 시전이나 하고 있는데도 삼십이 퍼센트나 나온다는 게 더 충격입니다. 그런데 신기한 건 정당 조사에서는 민주당이 삼십삼 퍼센트, 국힘당이 삼십오 퍼센트로 국힘당이 이 퍼센트 정도 앞선 것으로 나왔는데, 내년 총선에서 정부 지원을 위해서 여당이 승리해야 한다는 응답은 삼십오 퍼센트인 반면에 현 정부를 견제하기 위해서 야당 후보가 많이 당선돼야 한다는 응답은 오십일 퍼센트였습니다. 그렇다면 국힘당을 지지하는 층 외에 대다수의 국민은 야당에 투표한다는 소리가 되겠죠. 그러니 이해찬 대표의 주장이 설득력이 있는 것이고, 특히 총선 사 개월 전의 여론조사 지표는 총선 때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점에서 정권 심판이 머지 않았다는 희망 섞인 조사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끝까지 긴장을 늦춰서도 안 되고 방심해서도 안 됩니다. 무슨 짓을 어떻게 벌일지 모르는 그런 정권 아닙니까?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것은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정치 지도자, 즉 대통령감으로 누가 좋다고 생각하느냐라는 질문에 이재명 대표 십구 퍼센트, 한동훈이 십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뒤이어서 홍준표 사 퍼센트, 이낙연 삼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지난달 조사보다 이 퍼센트 정도 줄었고 한동훈이 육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게 기레기들이 조각미네미네 뭐네 하면서 돌아다니는 곳곳마다 집중 조명해주고 물고 빨고 해주는데 무리도 아니죠. 물론 지금은 큰 의미 없습니다. 어차피 윤석열이 한동훈이고 한동훈이 윤석열이라는 거 다 알게 될 테니까요. 검사 독재 정권의 신물난 국민들이 기레기들을 앞세워 제 아무리 한동훈을 키워준다 한들 이게 한 번 당하지 두 번 당하지는 않을 겁니다. 윤석열이 결국에는 김홍일 국민권익위원장을 지명을 했습니다. 조중동도 고개를 설레설레 하고 있습니다. 국민이 늘 옳다라고 입을 털어놓고 국민이 반대하고 싫어하는 짓만 골라하고, 또 이번 개각인상 후보자의 이름을 올린 이 해수부 장관 후보자 강도형 해양과학기술원 원장은 음주운전과 폭력전과까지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정권의 특징, 학폭 정도는 해줘야 하고 폭력 정도는 해줘야 등용하는 정권 아니겠습니까? 심판의 날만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동아일보가 이 나라의 보수는 김건희 리스크를 더 이상 안고 갈 수 없다는 아주 강경한 기사까지 썼겠습니까? 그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전조 증상인 것이죠. 자, 한편 비명계 모임인 원칙과 상식 모임이 오는 십 일 국민과 함께 토크쇼 대토론회를 개최한다고 하는데 이 자리에 이재명 대표를 초청하겠다고 오늘 김종민이 밝혔습니다. 아직까지 이재명 대표의 입장이 나온 것은 없지만 참석하지 않는 것이 좋지 않나 싶습니다. 저들을 지지하는 자들이 대거 모인 자리에 이재명 대표를 초대하겠다는 것은 토론회를 빙자해 집단 린치하겠다는 소리밖에 더 되겠습니까? 최후의 발악을 통해 이재명 대표를 흔들 만큼 흔들어 보고 안 되면 차선책을 선택하겠다는 그런 의도 같아 보이는데 안 됩니다. 김종민은 이미 언론을 통해서 많이 알려졌고 오실 수 있는 분들은 누구나 환영한다라고 말을 했지만 그 누구냐가 누구냐는 것이죠. 국회 대회의실에서 한다고 하는데 이재명 대표의 참석 여부에 따라 싸움터가 되지는 않을까 우려되기도 합니다. 끝으로 국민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김홍일을 방통위원장으로 지명한 윤석열, 박찬대 의원의 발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기어코 검사 출신을 방송통신위원장에 지명했습니다. 이미 여러 차례 지적했지만 윤석열 정권 들어 검사의, 검사에 의한, 검사를 위한 검찰 왕국이 되었습니다. 검사 출신 인사를 방송통신위원장에 앉히려는 시도는 방송 장악을 마무리하고 검찰 왕국을 완성하려는 시도입니다. 조선일보를 비롯한 언론들은 일제히 사설을 통해 방통위원장 인사를 비판했습니다. 핵심만 추리자면 전문성이 전혀 없는 검찰 출신 인사가 방통위원장으로 부적절한 만큼 지명을 철회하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이번 인사가 부적절해 보였으면 조선일보마저 쓴소리를 하겠습니까? 짤막하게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조선일보입니다. 현 정부 들어 과거에 검사들이 가지 않던 자리에 검찰 출신이 임명돼 검찰공화국이란 말이 나오는 실정이다. 인사 추천은 물론 검증까지 검찰 출신이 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검사들이 줄줄이 요직에 들어가는 것을 국민이 어떻게 보겠나. 다음은 세계일보입니다. 김 후보자가 방송개혁을 책임질 적임자라고 보기는 어렵다. 방송이나 통신 분야 관련 경력이 전혀 없다. 방송 경험이 전무한 김 후보자가 방통위 업무를 제대로 수행할지는 의문이다.
이번엔 경향신문입니다. 이복현 금융감독원장에 이어 또 다른 검사 출신 김 내정자를 앞세워 방송 장악을 이어가려는 것인지 심히 우려된다. 가짜뉴스 색출에 혈안이 된 현재 방통위에 견줘본다면 김 내정자 업무 관련성은 방송사 수사, 제재밖에 없는 듯하다. 검찰 출신만이 균형 있는 감각을 갖고 있다는 아집에서 벗어나 김 내정자 지명을 철회하기 바란다. 살펴본 것처럼 진보 보수할 것 없이 한 목소리로 방통위원장 인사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보는 눈이 있고 듣는 귀가 있다면 지금이라도 방송장악 욕심을 버리고 부적절한 인사지명을 철회하십시오. 방송장악은 민주공화국을 전복하려는 쿠데타 세력이나 욕심내는 일 아닙니까? 대한민국의 언론 자유가 질식사할 위기입니다. 검찰이 김용진 뉴스타파 대표 자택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명예훼손 혐의 수사와 관련해서 벌어진 일입니다. 국민이 하라는 수사는 하지 않고 대통령 지키기 수사는 번개처럼 날쌔입니다. 서울 양평 고속도로 노선 변경 특혜 의혹 수사, 김건희 주가 조작 의혹 수사, 김건희 명품백 수수 수사는 왜 이렇게 신속하게 하지 않습니까? 작년 한 해 윤석열 대통령은 취임사에서 서른다섯 번, 팔일오 경축사에서 서른세 번, 유엔 연설에서 스물한 번 자유를 외쳤습니다. 우리 헌법에는 모든 국민은 언론 출판의 자유와 집회 결사의 자유를 가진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권의 자유는 우리가 아는 자유와는 전혀 다릅니다. 언론 자유를 탄압할 자유, 집회 결사의 자유를 탄압할 자유, 정적 제거와 정치 탄압을 마음껏 할 자유, 대통령이 대놓고 거부권 행사할 자유인 것처럼 보입니다. 국민이 누려야 할 자유는 억압받고 오로지 대통령을 위한 자유만 남았습니다. 이런 것을 독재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우리 국민은 독재 정권을 그냥 두고 보지 않았습니다. 국민의 인내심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계속해서 독재자의 길을 가길 원한다면 우리 국민이 나서서 심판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대통령이 아니라 국민입니다.